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76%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는 레드에셋 초경량 UV 자외선 차단 우산. 가볍고 튼튼한 이 우산은 양산으로도 활용 가능하며 11,900원에 당신의 햇볕을 완벽하게 가려줍니다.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가볍고 휴대하기 좋은 캡슐 미니 양우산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자외선 차단 기능과 초경량 디자인으로 완벽한 여름 필수템입니다. 지금 56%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무브하루 가방에쏙 양산. 초경량 미니 사이즈로 휴대성은 높이고 자외선은 완벽 차단. 38% 할인된 9,800원에 만나보세요. 햇빛 쨍한 날에도 시원하고 쾌적하게. 2위입니다. 일상의 햇살을 든든하게 막아줄 프리미엄 우산. 24K 골드 코팅의 바람에도 강한 튼튼함까지. 지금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자외선 차단은 기본, 간편한 자동 기능으로 더욱 편리하게. 1위입니다. 가볍고 튼튼한 코멧 UV 우산, 자외선 99.9% 차단. 양산 겸용으로 햇빛 쨍한 날에도 안심하세요. 지금 25% 할인된